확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I jog 에서 출발합니다. Every morning, regardless of the weather. 이렇게 표현하면 중급 표현으로 문장을 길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문장이 있을까? <clears throat> 자, 오늘 아침은 십오 도구나. 이제 기온 체크해야죠. 조깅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 좀 쌀쌀한데? 그러니까 기온을 체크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아침 체크했더니 오늘 아침은 십오 도구나. 오늘 아침은 십오 도구나. 영어로 해보세요. 오늘 아침은 십오 도구나 이거죠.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로 오늘 아침은 십오 도구나 라고 표현할 때 날씨나 뭐 요일, 시간 이런 기온 표현 이런 것들은 마찬가지 it 아무 뜻이 없는 거 it 쓰시면 돼요. 그러면 it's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그래서 얘도 오, 어, 오늘 아침이 추가로 부사구로 들어간 거니까 얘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it's fifteen degrees. 십오 도입니다. 기온은 십오 도입니다. 이 표현은 it's fifteen degrees 이렇게 표현해요. 그 다음에 오늘 아침은 십오 도니까 it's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It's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초급에서 벗어나 중급 표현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러면 음, 오늘 아침은 조금 쌀쌀한 십오 도구나. 영어로 해보세요. 오늘 아침은 어, 조금 쌀쌀한 십오 도구나. 이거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It's a little chilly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It's a little chilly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얘도 뭐뭇은 뭐뭐이다. 그래서 십오 도이다. 기온이 it's, it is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아까 들어갔던 거 확장시키는 거. 그 다음에 얘도 a little chilly 들어갔죠. 그럼 약간 쌀쌀한 십오 도다. 그러면 얘도 이렇게 꾸며줄 때 형용사로 fifteen degree, chilly fifteen degree, 쌀쌀한 십오 도. 근데 조금 쌀쌀한이니까 얘가 부사로 chilly를 또 꾸며줬죠. 그래서 it's a little chilly fifteen degrees this morning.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뭐 하지? 한번 볼게요. 리스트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각자 생각을 하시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출근 준비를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출근하기 위해서 전철 타러 가겠죠. 자, 그 상황을 제가 또 가정해 봤어요. 그럼 전철에서 보자. 오늘도 전철이 만 원이구나. 영어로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전철이 만 원이구나 이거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전철이 만 원이야 오늘. 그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뭇은 뭐뭐이다. 자, 이 형식 문장 갑니다. The subway is full 들어갔죠. The subway is full. 자, 오늘도 역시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again 들어가고 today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the subway is uh, the, the subway is full or the subway is packed again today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중급 표현 빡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음, 오늘도 예외 없이, 야, 오늘도 예외 없이 전철 만 원이네. 이거 영어로 해보세요. 또 예외 없이 이렇게 들어갔죠. 그럼 얘도 어떻게 표현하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을를 쓰지 말고 뭐뭇은 뭐뭐다, 뭐가 뭐뭐 한다 에서 점점 점점 길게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문장이든지 응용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the subway is full without exception today. 그러면 the subway is full 여기까지 딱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예외 없이 without exception, without exception 들어갔고 today도 마찬가지 시점의 부사, 시간 부사니까 버립니다. The subway is full or the subway is packed without exception today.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문장 한번 갈게요. 어, 전철은 제 시간에 도착한다. 어? 그래. 역시 전철은 제 시간에 도착하는군. 이거죠. 이거 영어로 해보세요. 그러면 전철은 제 시간에 도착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뭐뭇이 뭐뭐이다, 뭐뭇은 뭐뭐 한다. 이때 쓰는 게 바로 자동사 쓰는 이 표현이에요. 그럼 the subway 주어, arrives 자동사 끝, 그 다음 뭐 들어갈까? On time 이라는 것은 또 시간을 표현하는 전치사구죠. 이거 확장 붙인 거예요. 이게 전철이 도착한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전철이 도착한다. 이게 초급 표현이고 제 시간에 도착한다. 또 초중급 표현이에요. 그래서 전철이 제 시간에 도착한다. 그래서 the train, the subway train arrives on ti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여기서 제가 추가 질문 드릴게요. 역시 전철은 항상 제 시간에 도착한다. 야, 역시 전철은 항상 제 시간에 도착해. 이 표현이죠. 자, 이거 영어로 해보세요. 역시 전철은 항상 제 시간에 도착한다. 이거 여러분들이 하면 돼요. 이렇게 파파고를 정확하게만 쓰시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원리대로만 여러분들 고유의 각자의 문장을 빡빡 때려 넣으면 영어로 말하는 방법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철이 도착한다 기본이죠. 제 시간에 확장. 누가 뭐뭐 한다? 전철이 도착한다 해서 제 시간에 확장했고 항상 역시 이것도 어떻게 붙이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The subway always arrives on time 들어갔죠. 그럼 the subway always arrives on time as expected. 역시 내가 예상한 바와 같이 얘도 이렇게 쓰시고 always도 얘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늘게 돼 있어요. 단시간에. 아주 고효율적으로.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As expected, the subway always arrives on time 들어갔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전치사구는 뭐 위치 뭐 어느 정도 마음대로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얘도 the subway always arrives on time as expected. 이렇게 쓰셔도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장만 더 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아, 어, 힘들다. 자, <laughs> 갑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전철 탔어요. 자, 뒤에 오는 십 분 뒤에 오는 전철 타고 출근하다가 이제 오늘 스케줄 체크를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 어, 오늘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네. 이 표현. 오늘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다. 이거 영어로 해보세요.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군 이거죠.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누가 뭐 한다? 회의가 잡혀 있어요. 회의가 잡혀 있어. 열 시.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은 누가 뭐 한다를 영어로 빨리 뱉으셔야 돼요.
그러면 얘도 the meeting is scheduled. 끝났죠. 그래서 회의가 잡혀 있다. The meeting is scheduled. 언제? ten o'clock. 그죠? 그래서 얘도 for ten 요렇게 쓰는 게 시간을 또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추가로 설명하기 위해서 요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the meeting is scheduled for ten 이거죠. 자, 이제 중급 표현 들어갈게요. 더 올려야 되겠죠. 자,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군. 자, 오, 오, 오늘 중요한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네. 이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어, 뭐뭇은 뭐뭐 한다에서 을를 쓰지 마시고 최대한 길게 쓸 수 있는 연습을 계속 하시면 유창하게 영어를 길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군. 영어로 해보세요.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열 시에 잡혀 있군. 이거죠. 자, 그래서 보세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출발선은 회의가 잡혀 있다. 열 시에. 근데 어떤 회의? 중요한 회의. 오늘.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실 때 중요한 회의니까 그냥 바로 갖다 붙여 쓰셔야 돼요. Important meeting 들어갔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얘도 명사를 꾸미려고 형용사가 들어간 거니까 an important, an important, an important meeting is scheduled. Meeting is scheduled for ten o'clock 들어갔고 today도 또 추가적으로 붙이는 거예요. 자, 이제 보셨죠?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하는 문장을 을를 쓰지 말고 최대한 길게 확장하는 연습을 제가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게 중급이에요. 고급 표현들 들어갈 때는 제가 훨씬 더, 어, 더 유창하고 긴 표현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됐죠? 자, 여러분, 라트버 잉글리시는 여러분의 사랑으로 함께 성장합니다. 배운 거 입 닫고 있으면 안 돼요. 제가 가르쳐드린 원리대로 계속 응용해서 여러분들만의 문장으로 학습하는 게 효과가 가장 좋아요. 여러분 각자의 만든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코멘트 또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 서로서로 좋은 문장들은 like 버튼 눌러주시고 어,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겁니다. 기발한 문장 많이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 언제나처럼 또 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Stay tuned for next videos. I'll see you guys soon.